일 마치시고 바쁘신 와중에 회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올해는 저 혼자 뭔가를 한다라기보다는 좀 더 우리 노조를 노조답게 만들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올해 사업 계획을 만들어 봤습니다. 올해 슬로건은 노조를 노조답게. 이 말은 단순하게 구호가 아니고 우리 스스로가, 조합원 동지 여러분이 스스로가 주체가 돼서 노조를 본질에 맞게 운영하고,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변화를 체감, 권리를 쟁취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아가지고 이제 정례회의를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소통을 하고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조합원을 늘리려고 하면 우리가 노동조합에 대해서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합원 기본 교육을 좀 확대를 할 예정입니다. 어, 소수 몇 분의 조합원들 빼고 대부분 그 기본 교육 자체를 이수하지 못하셨어요. 받으시지 못하셨기 때문에 원래는 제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스터디 카페에서 교육을 했었었는데 어, 이게 아무래도 시간도 여의치 않고 이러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줌을 통해 가지고 정기 교육을 시작할 예정이에요. 일단은 교육의 내용은 크게 간단하게 세 가지고요. 어, 노조는 왜 필요한가? 그리고 노조가 있어서 무엇이 좋은가? 그리고 이제 노조의 이미지를 바꾸는 거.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는 잘못된 노조의 이미지, 이런 인지 왜곡에 대해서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가? 이 교육은 단순하게 우리가 강의를 듣는 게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스스로 노조의 필요성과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고 옆에 있는 동료들한테 내가 설명할 수 있고 어, 설득할 수 있는 이런 힘을 기르기 위한 시간으로 앞으로 마련을 할 거고요. 참여가 어렵지 않게끔 뭐 월 일 회나 뭐 주 일 회 단위로 해가지고 어, 들어오실 수 있는 조합원들 최대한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교육을 받으실 수 있게 어, 할 예정이에요. 일단은 사실은 유튜브에 가면은 교육 영상이 있기는 하거든요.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제가 이렇게 자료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그렇게 뭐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다음으로는 조직 확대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조직 확대를 하려고 하는데 뭐 아시다시피 조직 확대 딴 거 없어요. 그냥 조합원 많이 가입시키는 이제 조직 확대 방안인데 아시다시피 지금까지는 지회장 개인이 중심으로 어, 가입을 유도를 해왔어요. 근데 앞으로는 모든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이 조직가로서 어, 역할을 해주는 구조로 좀 바꿔보려고 해요. 이거를 하기 위해서 개별 교육을 해가지고 어, 노조의 필요성을 분명하게 이해하기에 만들고 그리고 그 스스로 자체의 역량을 강화하고 그러다 보면은 내가 노조의 필요성을 이해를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현장 동료분들한테 노조를 소개하고 설득하고 가입을 걸 수 있는 그런 설득력이 생길 거예요. 아무래도 어, 잘 모르는 제가 매장에 돌아다니면서 가입을 유도하는 거는 사실 한계가 있고요. 같이 근무하고 있는 어, 동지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알려주는 이야기, 이런 이런 일들이 있다. 그리고 노조는 이렇고 우리가 왜 노조를 해야 되는지, 노조를 하면 어떻게 바뀌는지 이렇게 설득력 있게 조합 가입을 권유를, 어, 아무래도 가입이 조금 더 빠르겠죠. 제가 따로 예전에 전화드리면서 했던 이야기처럼 그러면 그때부터는 진짜 우리가 임원들하고 직접 만나가지고 우리 회사 내규 자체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조합 확장의 핵심이 되는 그런 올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어, 고충 처리 체계 확립을 하려고 합니다. 어, 아시다시피 저희는 교섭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사별로 고충 사항을 어, 우리가 듣고 회의하고 정리해서 공문화 작업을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요구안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직접 지사의 지사장들 혹은 정책을 만드는 정책과장들하고 직접적으로 우리가 요구를 해가지고 현장 자체를 바꾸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아마 노동조합 뭐 내가 가입됐다고 이야기를 하셨거나 아니면 노동조합 이야기를 하시다 보면 많은 직원분한테 그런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동료 직원들한테. 우리 지사 내의 문제는 왜 반영이 안 되노? 교섭 대표 노조는 지금 뭐 하고 있노? 왜 아무것도 안 하고 해결 안 해주노? 아, 맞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지사별로 그 조합원 분들이 각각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대구지사에 있는 우리 동료분들도 있으시지만 다른 지사 이제 조합원분들도 있으니까 지사별로 줌 회의를 통해서 고충을 모으고 이걸 공식 요구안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각 지사장들에게 공문으로 발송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공문으로 발송해서 어, 우리 조합이 실질적으로 근로환경 개선을 직접 주도하고 있다는 거를 많은 직원들한테 알리고, 교섭 대표 노조가 일을 똑바로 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현장의 변화를 바꾼다. 어, 이건 보여주기 형식이 아니고 정말 우리가 이제 각 지사에서 고충들을 변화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이제 동료분들을 이렇게 설득해서 가입을 권유할 수 있게 만드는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 지사별 분회 운영 체계를 만들려고 합니다. 어, 현재는 간부가 아시다시피 지회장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지회장 일 인이 모든 지사 상황을 일일이 파악하고 대응하기에는 사실 너무나도 벅찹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각 지사마다 분회장을 선출해가지고 분회장 책임제를 만들어서 지사별 정례회의를 운영을 하려고 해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각 지사에서 생기는 뭐 특수한 사정이나 그 지사 어, 내부에서 생기는 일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게 될 거고요. 이거를 신속하게 이제 그 통합된 간부들이 모여가 이렇게 대처할 수 있을지 분회장과 지회장과 그리고 민주노총 뭐 노무사님, 간부님들하고 이렇게 공유를 소통을 해가 단순히 그냥 역할을 나눈다는 게 아니고 각 지사 내에 자율성과 어, 책임감을 강화함과 동시에 우리 조직력을 끌어올려서 이제 실제 현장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데에 이제 그 사업의 핵심적인 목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조합 홍보 전략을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현재 제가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조합원분들, 이영재 동지라든지 뭐 일부 다른 동지분들이 이제 다른 매장에 가면서 이렇게 그 전단을 배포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 전단은 삼 년 전에 우리가 모여서 블라인드라든지 현장의 사원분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만들었던 거였는데 일부 개선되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지금 상황과 조금 다른 것들도 있다 보니까 이제는 현 시점의 현안, 그리고 각 지사에서 실제로 겪고 있는 문제들, 그리고 우리 노조가 움직임으로써 어떤 거를 변화시켜 왔고 노동조합을 통해서 뭐 정확하게 무엇이 어떤 것을 또 우리가 바꿀 수 있고 어떤 가능성들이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 좀 담아 보려고 해요. 그래서 새 전단은 어, 조합원이 설명할 수 있는 자료, 뭐, 뭐, 일교육 자료라든지 이런 게 들어간 형태로 만들었으면 좋겠고 현장에서 공감대를 느낄 수 있는 느낌으로 만들고 싶어요. 이를 위해서 우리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함께 어, 조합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고 의견을 내주셔서 새로 리뉴얼하는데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올해 노동조합 사업을 분기별로 정립을 해보았습니다. 벌써 근데 일 분기는 지났죠. 원래는 교육체계 확립 그리고 분회장 선출 일 분기 목표였고요. 이 분기에는 이제 조합원 확대 및 지사별 고충 수집, 그리고 삼 분기에는 요구안 전달 및 개선 활동 전개, 그리고 사 분기에는 당연히 평가와 내년 계획 수립이겠죠. 마지막입니다. 어, 정리하자면은 어, 노동조합의 주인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마이크 키시고 이야기하셔도 돼요. 노동조합의 주인은 누군가요? 우리 동지 여러분.
우리 일하는 직원이요.
네, 맞아요. 노동조합의 주인은 최재혁 지회장은 노동조합의 주인이 아니죠. 최재혁 지회장은 여러분들 노동, 노동조합 여러분들을 노조의 진정한 주인으로 만드실 수, 그 수 있게 그냥 디딤돌이 되는 역할을 하는 게 저 지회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노동조합의 주인이에요. 아시다시피 주인이 집 관리를 안 하면은 집이 엉망이 되겠죠. 주인이 같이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올해는 우리 단순하게 어, 그냥 뭐 알아서 해줘, 알아서 잘 되겠지가 아니고 조합다운 조합, 그리고 실질적인 현장의 변화를 만드는 조합을 향해 움직이고 싶습니다. 그를 위해서 교육, 그리고 조직 확대, 지사별 고충 해결, 홍보 체계 정비, 그리고 노동조합의 홍보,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진행이 돼야 우리 직장 동료 여러분과 조합원 동지 여러분이 체감하는 변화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합원 동지 한 분 한 분 모두가 여러분 인생에서 주인공입니다. 여러분이 회사를 다니시면서 들어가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어, 인생에서 존중받고 그리고 행복한 직장 생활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마음입니다. 당당하게 우리가 요구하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만큼 벌어갈 수 있고 그런 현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네, 그 정례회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추가로 질문사항이나 의견은 지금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기거나 의논하는 과정에서 뭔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참여만 해주셔도 매우 감사드립니다. 휴대폰으로도 참여하실 수 있고 하다 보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례회의 때가 꼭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뭐 의문사항이 생기는 의견이 있으시거나 그런 게 있으면 가감없이 저한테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 주셔도 되고 카톡 주셔도 되고 편하신 채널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일하셔가지고 뭐 쉬신 분도 계시겠지만 근무하고 몸 고되실 텐데 오늘은 편안한 밤 되시고, 그리고 각자 현장에서 근무하시면서 또 생각나시는 게 있고 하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거나 화상회의로 이야기 나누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올해 노동조합 사업 방향은 이런 식이다. 간단하게 브리핑 오늘은 끝내고 다음번에는 각 항목들별로 조금 더 심화로 뭐 이제 의견도 나누고 그렇게 하는 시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